자, 이번 주 롤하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롤하이는요, 250회차 롤하이고요. 6월 8일부터 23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구글 폼으로 되어 있는 링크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가봅시다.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웜보콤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웜보콤보. 칼바람은 또 웜보콤보 맛이 있죠. 자, 샤코. 아니네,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자, 지금 보이는 조합은 샤코 들어가서, 오, 샤리아나. 야, 좋아요. 야, 이거는 대상혁과 샤리아나 콤보가 동시에 들어갔네. 자, 여기서 이제 아지르랑 샤리아나가 동시에 거기에 야스오고 얹어주고. 한타 대박입니다. 자, 그 다음 영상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건 아레나네요. 제드 가렌 조합. 원딜 같은 거 있으면 끔찍하겠다. 제드 가렌이면은. 자, 여기 케인 있네요. 케인. 얘가, 와! What? 뭐야? 겁나 세. 가렌이 아레나에서 꽤 좋습니다. 저도 당해봤거든요. 자, 그 다음 영상이에요. 침착한 어쌔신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침착한 어쌔신. 여기도 가렌이 있어요. 자, 어쌔신 어딨나요? 자, 파이크! 오! 헐라네. 자, 다시 E로 들어가서 스턴 걸고 Q로 넘겨주고 궁으로 찍어주고. 자, 이게 눈덩이랑 점멸 뭐 이런 거 이용했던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예, 굉장히 화려했어요. 오, 약간 E를 이상한 데 쓴 다음에 일부러 방심 유도, 눈덩이 한 다음에 점멸로. 자, 이런 영상이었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닷파이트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노틸러스인가봐요. 닷파이트 궁극기. 오, 이거 이제 좀 유명한 콤보 아닌가 이제? 케리아 선수를 필두로 한 이 닷파이트. 자, 이게 이제 노틸러스 궁극기를 쓴 다음에 궁전멸인데, 노틸러스가 이제 내 몸에서부터 궁극기가 나간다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궁전멸 쓰는 거죠.
궁전멸 이런 식으로. 자, 내 몸에서부터 궁극기가 나간다는 걸 이용하는 판정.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도파민 과다분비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도파민 과다분비. 협곡이네요. 세라핀궁! 세트궁!
엘라사.
와우, 쉣! 야, 세라핀 이 5명에 궁극기 5명에 세트궁 5명에다가 강펀치로 5명 머가리에다가 그냥 명중 강펀치 아주 지렸습니다. 마지막에. 강펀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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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들어갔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사 티.
아, 강펀치 진짜. 아이디도 강펀치야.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시야의 중요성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칼바람, 카직스, 점프 Q, 오른, 왜 이렇게 세? 아, 죽어, 죽어, 죽어. 카직스, 카직스, 카직스. 아, 안 보여. 와, 개센데요? 야, 불드라 카직스. 이거 맛있다. 불드라 꽤 괜찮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샹크스도 눈덩이가 있었더라면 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네요. 자, 니달리. 자, 창. 빗나갔고. 창! 말파 잡았네요. 맞죠? 네, 말파 잡았고. 창! 뭐야! 뒤에는 알리가 죽었어. 피즈궁! 자, 눈덩이로 씹어줬네요. 아, 이래가지고 제목이 이렇구나. 트리플 킬? 눈덩, 어어? 아니, 이게 quadra kill이 나온다고? 어어? 이게 pentakill이 나온다고? 자, 이게 그 눈덩이 무적 판정을 이용해가지고 피즈 궁극기를 씹어주는 그런 센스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이에요. 왔다 대포 타이밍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왔다 대포 타이밍. 대포 타이밍? 자, 일단 칼바람 대치 중. 아주 평범하네요. 자, 니코. 니코가 니달리 트랩으로 변신했습니다. 이거 신경 안 쓰면 모를만 하죠? 니코궁! 와, 5인궁. 이러면 한타 지기 힘들지.
어? 지나? <laughs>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운이 좋다고? 이건 운명이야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트페네요. 마나문의 무라마나 마나 너무 많아. 자, 트페 대 AD 트페 대 이렐리아. 자, 한 대 더. 평타. 한 대 더. 골카. 좋아요. 자, 트페로 이렐리아를 솔킬. 렉사이! 아우, 뭐야! 야, 레벨업! 골카도 한 방에 집히고.
오케이.
자, 이번엔 레드카드 한 번에 집히고. 아, 미니언에다가 스플래시로. 아니, 이거는 진짜 운이 존나 좋았던 게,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아무거나 카드를 집었는데 골카였어. 거기에다가 레벨업 하면 살아준 다음에 그 다음 카드도 아무거나 집었는데 레드카드가 나오더니 그거를 안 닿는 걸 미니언에 던져가지고, 아, 이렇게 킬을 따네요. 이것도 레드카드가 아니었으면 못 잡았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웜보콤보 2024년. 야, 자, 칼바람이네요. 야, 바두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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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두궁 5인 위에 말파궁 5인이면 끝났지 뭐. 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미 끝난 게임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칼바람이고요. 자, 스폰지밥. 마오카이 굉장히 든든해 보여요. 라이즈궁! 아, 넥서스가 개피였구나. 와, 근데 니코 궁극기 대박으로 그냥 역으로 끝나나요? 야, 이런 식으로. 자, 넥서스 하나 욕심내다가 이렇게 됐네요. 아, 이미 끝난 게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기사님 저 내려야 해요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뭐야 이거 빨리 감기 아니지? 왜 이렇게 이동 속도가 빠른 거야? 자, 바드. 자, 일단 바드궁. 자,
뭐지?
아니, 바드는 왜 중간에 내리죠? 이게 왜 이렇게 되냐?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야, 여기서 이제 땅 굴을 뚫었는데 얘는 여기까지만 가고 쟤는 저기까지 가고. 이거 좀 억울한데요, 신짜오 입장에서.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트라이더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카트라이더. 자, 칼바람 사일러스. 칼바람 사일러스도 재밌지.
자, 들어가서 와, 벨코즈궁 대박. 아, 요런 장면 자주 나오죠. 이 스킨. 아, 이게 이동 속도가 똑같아가지고 절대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사일러스랑 사이온이랑 있으면 자주 나오는 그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칼바람 레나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칼바람 레나타. 자, 일단 누누는 컷. 하나씩 다 죽어요. 2명 남았어요. 트리플 킬. 오! 앞궁! 오, 뭐야! 야, 배수의 진으로 그냥 앞점멸, 궁극기 앞점멸을 해버려가지고, 자, 마치 킹스맨을 연상케 하는, 모두가 서로 죽이는. 이야, 이거는 진짜 각이 너무 예뻤다. 와, 이게 pentakill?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자, 이번 주 4등 영상이었습니다. 운 좋은 특패. 이건 진짜 운 좋은 요소들이 세 가지나 있었죠. 자, 일단 이렐리아 대 트페 1대1 솔킬부터 시작해서, 자, 일단 솔킬 따고, 여기서 렉사이가 오는데 여기서 골카를 한 번에 짚고 죽기 전에 레벨업. 그 다음에 이제 레드카드가 집혀가지고 여기서 미니언으로 스플래시 킬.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기사님 저 내려야 돼요. 자, 이번 주 3등 영상입니다. 이거는 이제 바드 통로가 조금 판정이 좀 이상하게 됐어. 여기서 바드는 중간에 내리고 나머지는 끝까지 가는, 자, 조금 억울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 2등 영상이었습니다. 도파민 과다분비였어요. 세라핀궁 따라라랑 세트궁 강펀치 내 5명한테 그냥. 자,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 1등 영상이에요. 칼바람 레나타 시원한 그림이었죠. 자, 여기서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죽는데 레나타가 여기서 앞으로 궁전멸. 와우, 레나타 pentakill은 진짜 귀한데. 자,
마무리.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롤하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